저는 유방암 수술을 했거든요. 유방암 수술을 했는데 수술을 3번이나 했어요. <laughs> 수술을 세 번을 하게 돼가지고 처음에 너무 힘든 시간이었는데요. 수술하고 나서도 이게 빨리 리커버리가 안 되고 계속 힘들어가지고 고생하던 차에 여기 유튜브를 알게 됐습니다. 회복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여기 천연치유센터를 알게 됐습니다. 사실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자기 아픈 부분이 나아지기를 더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서 여기 왔습니다. 제가 느끼기로는요, 여기서 녹즙을 많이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되게 혈색도 막 노랗고 <laughs> 좀 많이 아팠어요. 많이 아팠는데 여기서 한 12일쯤 녹즙을 좀 많이 마시고 관장을 하고 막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혈색도 좀 많이 돌아오고 제 원래 혈색대로 좀 돌아오고, 그 중간중간에 이게 저 아직도 여기 좀 아픈데 그 아픈 부분이 좀 통증이 좀 완화가 되는 그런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예. 어떤 날은 좀 좋아졌다가 어떤 날은 좀 아프기도 하고, 그렇지만은 좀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더라고요. 여기에서 제공해 주시는 스트레칭 프로그램 이런 프로그램들이 사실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여기 뒤에 운동할 수 있는 야산? <laughs> 야산 올라가 다니고 그런 것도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 저희 어머니랑 저랑 여기 와서 건강을 위해서, 우리를 위해서 이제 온전히 우리를 위해서 투자한 시간이 되게 소중했다고 생각하고요. 또 좋은 건강 정보 접하고 가니까 그것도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앞으로 여기 나가서는 좀 예전에 즐겨했던 그런 좋아하던 음식을 <laughs> 좀 뒤로 하고, 그다음에 여기서 배운 새로운 생채식 그런 거를 이제 생활 속에서 <laughs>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.